아멘. 성가대의 찬양 감사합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건강을 조심하시고 어, 특별히 우리 원로 교우님들 어, 건강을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어, 이 여름을 잘 어, 무사히 어, 지나가게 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열째 주일입니다. 어, 역사 회개에서 역사 창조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라는 것은 과거 청산의 종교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자신의 과오를 말씀으로 조명해서 깨우치고 또 다시는 그런 옛사람을 살지 않겠다, 그리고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겠다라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 거듭난 존재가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신앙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는 비단 개인 사업만은 아닙니다. 집단, 그 다음에 국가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나치 시대에 독일 교회는 그 정권을 지지하고 또 전쟁과 학살에 가담을 했습니다. 아, 하지만 이에 대한 반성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에 독일 교회는 이 슈투트가르트 죄책 선언문을 발표하면서 자신의 죄책을 아, 사죄를 했습니다. 전범국의 교회로서 그리고 또 나치에 동조한 교회로서 희생당한 개인과 국가를 향해서 공식적으로 사죄를 한 것입니다. 아, 독일 교회가 나치 하에서 투쟁이 부족했고 심지어 동조한 것을 어, 자백한 것입니다. 어, 이러한 죄책 선언문에는 이러한 유명한 문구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구인데 한번 이 시간 여러분께, 여러분과 나눠봅니다. 더 용감하게 신앙 고백을 하지 못했고, 더 진실하게 기-, 기도하지 못했고, 더 즐겁게 신앙 속에서 살지 못했고, 더 뜨겁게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이 대목은 오늘 사는 우리 신앙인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아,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광복 칠십팔 주년을 맞습니다. 아, 주보에 안내해드린 것처럼 다음 주에 주일, 그 평화통일 주일로 광복 칠십팔 주년을, 어, 기념하고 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광복을 우리가 진실하게 맞이하기 위해서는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제 하에서 벌어진 과오를 성찰하고 고백하는 일입니다. 한국교회는 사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을 통해서 민족 독립을 위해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제 한반도 억압이 심해지면서 교회는 일제 저항에서 일제 부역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처음에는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다, 또 학교를 위해서다, 여러 다양한 명목으로 일제와의 타협을, 어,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거의 자발적으로 일제에 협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매우 잘 알려진 역사적인 과오입니다. 아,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 전쟁이 발발한 이후에는 조선 장로호라는 이 전투기를 장로교에서 일제에 헌납하게 되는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교회 종탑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약 십이만 원을 마련해서 일제에 헌납하게 됩니다. 아, 저는 단순히 교회가, 한국교회가 이토록 타락했다, 또 부패했다라는 점을 아, 말씀드리고는 싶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역사적 과오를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또 문제를 극복해 나가야 하는가에 대한 현재적 시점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선에서 이 아픈 역사를, 아픈 과거를 어떻게 회복시켜 나갈 것인가 성찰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종교적으로 좀 중요한 것은 장로교나 감리교 대부분의 주요 교단들이 이 신사참배를 받아들였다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당시 일제는 우리 한국인의 사상과 정신을 지배하고 또 통일시키기 위해서 일본 고유의 민족 종교인 신도의례를 강조해 왔습니다. 하지만 사실 일본에게는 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일본 제국은 신도 강제하는 것이 일본 헌법에서 명시한 종교적 자유를 위반하는 것을 명백하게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만일 신도를 한국인에게 강제한다면 세계 열강의 비판이 제기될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고안한 것이 신도를 국가신도와 교파신도로 구분하게 된 것입니다. 국가신도는 종교적 색채가 전혀 없는 단순한 국가의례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학교에서나 어디 국가 행사 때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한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 교파신도는 종교입니다. 그러나 일제의 논리는 한국인들이 참여하는 것은 국가신도이고 그것은 전혀 종교와 무관하니까 학교와 교회에서 적극적으로 지키라, 이런 이야기를 전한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안타깝게도 한국교회, 특히 한국 장로교회는 일제 논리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신사참배에 동, 어, 동참합니다. 아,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아, 공공연하게 선언했습니다. 신사는 종교가 아니고 기독교 교리에 위반하지 않는 애국적인 국가의식이다. 그렇기에 신사참배를 솔선하여 실천하고 황국 식민으로서 역할을 다하자라는 선언서를 발표하게 됩니다.
아, 물론 이러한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신앙을 지킨 그룹도 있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한상동, 주남선 목사님 등 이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감옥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를 옥중성도라고 부릅니다. 이 신사참배라는 것이 일제 강요에 의해서였든 아니면 교회와 학교를 지키기 위해서였든 중요한 것은 오늘날 있어서 이에 대한 고백과 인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해방 후에 한국교회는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맙니다. 역사 참여와 반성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우리 한국기독교장로회, 우리가 속한 교단 역시 이에 대해서는 무감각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기장교단이나 신학교는 태생적으로 신사참배나 부일협력과 관련하여 전혀 자유롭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신대학의 전신인 조선신학교는 천구백사십 년에 개교하게 됩니다. 이때는 굉장히 상황적으로 시기적으로 중요한데 평양신학교가 신사참배 거부로 문을 닫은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 개교에 있어서도 일제의 이 교육정책에 협력한다는 암묵적인 동의가 있었고, 그래서 이사진이나 교수진에 있어서도 일본 교수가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친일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 기장과 한신대학교는 전혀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기장 일부 신학자와 목회자는 신사참배에 저항하고 옥에 갇힌 자를 향해서 근본주의적인 보수신앙인이라고 폄훼하는 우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신사참배를 반대한 신앙인은, 신앙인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이런 계율적인 입장에서 반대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신학적인 오류가, 오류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진보 신학을 방패로 삼아 신사참배는 종교가 아니라 국가 의례일 뿐이라는 논리로 자신들의 행위를 덮고 있는 것입니다. 목숨을 담보로 그리고 신앙의 양심을 근거로 신사참배하지 않는 이들을 보수주의자다 폄훼하는 것은 그 사고에 심각한 결함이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 교단과 신학교 이러한 역사적 과오를 청산하던 시도가 이십일 세기에 대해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지난 이천칠 년 기장총회에서 어, 신사참배와 부일협력에 대한 죄책고백 선언문을 어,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장 내에서도 사실 이 선언문에 대해서 잘 알고 또 성찰하고, 어, 또 교회에서 이 고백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자는, 어, 그 움직임도 있었지만, 아, 다소 좀 무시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장로교단으로서는 첫 죄책 고백 선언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이 선언문, 죄책 고백문에는 세 가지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하나는 신사참배를 한 것에 대한 죄에 대한 회개입니다. 둘째는 일제의 침략 전쟁에 협력한 죄를 회개하는 것이고, 마지막은 신사참배와 부일협력의 죄를 참회하고 청산하지 못한 죄, 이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신 것처럼 우리가 속한 기장과 한신대학교는 그간 민주화운동이라든지 평화통일, 환경운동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이 기독교 복음의 공, 공적인 정신을 실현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역사적 과오에 대한 진지한 참회가 없다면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이 굉장히 걸림돌이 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진리와 정의를 사랑하신 하나님 앞에서 이 과거를 청산하고 그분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새 역사를 창조할 기회를 이 시간 얻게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예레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기원전 칠 세기 남유다 지역에서 활동한 그러한 예언자였습니다. 당시 남유다 왕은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예, 예레미야가 활동한 시기는 이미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게 되죠. 근데 남유다 역시 사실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어, 멸망할 실점을 눈앞에 두고 있었던 어, 상황이었습니다. 굉장히 위기 상황 속에 있었던 것이죠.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했고 남, 남유다도 언제, 언제쯤 곧 어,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할까 그런 두려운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예언자의 메시지는 굉장히 간결합니다. 남유다가 계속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불의를 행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그 징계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국가가 멸망하는 것이고 이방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는 그런 고난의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역사적으로 볼 때 예레미야 이 예언은 사실 그대로 실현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레미야 예언은 단순히 비관주의로 끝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역사 창조를 동시에 암시하고 있습니다. 만일 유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복을 베풀 것이라는 회복의 약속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실 예레미야 시대에 유다 민족이 예수님을, 아니, 그 야훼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미 철저하게 유대 전통에 따라서 안식일 준수하고 또 제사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입술과 행동은 모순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숭배하고 믿는다고 고백했지만 그들의 행동은 주변 강대국의 눈치를 받고 또 그 힘에 의존했습니다.
자신들의 국가와 백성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명목이었습니다. 이들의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른 관계를 상실한 데 있습니다. 그 관계의 상실은 정의와 평화의 삶을 단절한 것, 그것을 의미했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다양한 세속적인 명분으로 주변 열강의 권력에 의존했고 또 협력했고 결국은 이것이 하나님의 분노를 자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오라 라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우상을 버리라고 호소합니다. 권력을 휘두르던 그 주변 제국을 의지할지 갈등하지 말고 일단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적 맥락을 복잡하지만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남유다와 주변의 다양한 제국들과 과연 어떤 관계를 맺고 있었을까? 그 외교적인 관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것처럼 아주 중요한 세력이 이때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바빌, 바빌로니아 제국입니다. 이 바빌로니아는 당시 신흥하고 있던 제국이었기 때문에 메디아와 동맹을 맺고 아주 강대국이었던 아시리아를 상대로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시리아는 북이스라엘 멸망시키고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던 터였습니다. 이 전쟁으로 사실 아시리아의 수도였던 니느웨가 함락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아시리아 군은 하란을 제이의 수도로 정하고 바빌로니아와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남쪽에 있던, 여러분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 있던 이집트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집트의 왕은 이 바빌로니아가 신흥 세력으로 성장해서 남진 정책을 펼 것을 예상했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렇다면 이집트에게도 분명 위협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는 이를 견제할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아시리아와 함께 연합하기로 한 후 대군을 이끌고 지중해를 거쳐서 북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리적으로 보면 북상하는 과정에 누가 있습니까? 남유다가 있습니다. 이때 남유다 왕 요시야가 골몰하게 됩니다. 주변 제국들이 서로서로 전쟁하는 상황 속에서 자신만의 살아남을 수 있는 계획을 구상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국가 유다를 괴롭힌 아시리아 세력이 약해져 가자 요시야 왕은 이 틈을 이용해서 자신의 뜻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신흥 제국인 바빌로니아와 유화 정책을 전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집트가 북진해서 아시아를, 아시리아를 돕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길목인 므깃도라는 지역에서 이집트 군대와 싸우게 됩니다. 이게 바로 기원전 육백구 년에 벌어진 므깃도 전투, 므깃도 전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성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요시야의 대처가 남유다, 자신의 국가였던 남유다에게 독이 된 것입니다. 이미 바빌로니아는 아시리아 수도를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리아는 자신들을 도와줄 이집트 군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느고는 군사를 이끌고 아시리아를 돕기 위해서 북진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남유다의 왕 요시야 왕이 그 중간 길목을 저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빌로니아가 아시리아를 침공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강력해진 바빌로니아의 공격으로 남유다는 멸망하고 국가를 잃고 포로가 됩니다. 물론 요시야 왕도 이집트 원정길에서 전쟁을 벌이다가 전사하게 됩니다. 굉장히 난해한 상황인데 예레미야가 보는 이 남유다의 문제는 과연 무엇일까? 이것이 바로 여기에 핵심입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 파멸이 우상숭배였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이방신을 믿고 하는 것도 사실 우상숭배이긴 하지만 오늘에서 본문에서 우상은 좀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상숭배란 요시야 왕과 그 신하들의 자기 판단과 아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힘을 빌어서 남유다를 보호해 주실 의도를 갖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를 요시야가 알지 못하고 오히려 되려 막은 것입니다. 자기 전략을 너무 과신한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결국 나라를 살리려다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사실 요시야 왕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 볼 때 굉장히 위대한 왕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체제를 바로잡고 또 뿐만 아니라 사회적 약자를 위한 다양한 정책도, 사실 사회복지 정책도 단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는 그가 국가 위기 상황 속에서 자신의 판단만이 옳다는 그 생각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로 이것이 우상숭배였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판단을 절대적으로 확신한 그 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보이지 않는 손의 개입을 망각한 죄가 바로 여기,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나에게로 돌아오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다 백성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제 아무리 유능한 지도자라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신뢰할 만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 우리가 묵상한 구절에서 예레미야가 이렇게 대언합니다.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아, 가시덤불 속에서 씨를 뿌리지 말아라. 묵은 땅을 갈아엎고서 씨를 뿌려라.
이 구절은 농부의 경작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농부가 가시덤불 그로 뒤덮인 땅에 씨를 뿌리는 일은 없습니다. 굉장히 무모한 일입니다. 결실을 거둘 수 없을 뿐더러 씨를 낭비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기 위해서는 가시덤불을 걷어내야 합니다. 또 묵은 땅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더 많은 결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가시덤불이나 묵은 땅은 당시 남유다 지도자들의 그리고 백성들의 이 마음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옛 마음과 옛 삶이고 하나님의 방식에서 벗어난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아집이 옳다는 옛 삶에서 벗어나라라는 것입니다. 국가를 위한다는 선한 생각이었지만 결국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판단에 의해서 유대 왕국이 무너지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됩니다. 농부가 가시덤불을 다 제거하고 또 묵은 땅을 갈아엎은 후에 씨를 뿌리듯이 유다 백성들도 먼저 자신의 마음밭을 갈아엎어서 아집과 불신의 묵은 마음을 없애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으로 살아야 바빌로니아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는 예레미야의 고언입니다. 이 예레미야 예언은 새로운 생명의 싹을 틔우고 결실 맺기 위해서 제일 근간이 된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시야 왕이 한 것처럼 열강들의 정세, 이 외교적 관계, 강, 강대국의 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외교적인 지혜도 현실적으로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복음의 메시지, 성경의 메시지는 그것이 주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은 그 가장 핵심을 하나님의 정의와 역사에 의지하는 것에서 출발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이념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섭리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옳다고 판단하는 그 우상숭배는 어떻습니까? 결국 남유다의 파멸을 조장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예언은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광복 칠십팔 주년을 기념하기 전에 우리는 한국교회의 잘못된 역사를 어떻게 바로잡을 것인지, 그리고 묵은 땅을 어떻게 개간할 것인지 궁리하게 합니다. 교계 지도자들은 신사참배는 종교 행위가 아니라는 잘못된 논리를 수용하고 성도들을 어, 기만했습니다. 예배 의식 가운데 동방유배, 황국 식민서사 낭독, 다양한 제국의 국민 의례를 진행했습니다. 부당한 제국의 강압에 그리스도 신앙의 모습으로 신앙으로서 맞서지 못하고 신사의 머리를 숙였습니다.
교회의 귀한 헌금을 국방 헌금과 침략전쟁을 수행하는 데 바쳤습니다. 교계 지도자들은 제국주의와 억압의 권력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채 자기 나름의 신학과 그 다음에 이념으로 부역을 정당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목숨으로 일제 저항한 그리스도인들을 보수주의자였다라고 낙인 찍고 외면했습니다. 보수 신학이냐 진보 신학이냐 이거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신학의 우월성 논쟁보다 더 근본적인 것을 사실 우리는 어찌 보면 잊고 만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에 어느 정도로 우리가 의존하고 있느냐, 의지하고 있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과거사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은 어, 제가 후학으로서 그들에게 어떤 돌을 던지거나 비난하기 위함은 전혀 아닙니다. 저는 그럴 자격이 사실 없습니다. 그 시대 지도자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만 가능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거사에 대해서 아프지만 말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 교계 지도자들로 인해서 침해를 받고 억압을 받고 또 신앙의 양심의 상처를 입고 심지어 순교하신 분도 계시기에 과거에 대한 참회가 없다면 그것은 정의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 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오늘 우리 신앙인들이 과오를 반복해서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역사를 회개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수 있는 버팀목을 갖게 됩니다. 제가 앞서 우리 기장총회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신사참배와 부일협력에 대한 죄책고백 선언문을 말씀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죄책고백문 하나 더 여러분과 나누며 오늘 말, 말씀을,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 우리 한국의 죄책고백보다 십여 년 훨씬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본 패전 오십 주년에 일본 메이지 가쿠인 명치학원에서 전후 책임 사죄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사죄문의 제목은 메이지 가쿠인의 전쟁 책임, 전후 책임 고백이라는 글입니다. 당시 학원장이었던 니카야마 히로마사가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일본 신학교의 지도자 역시 일본 식민 통치와 전쟁 범죄에 가담하면서 신사참배를 하게 됩니다. 우리 한국만 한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만 한 것이 아니라 일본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신사참배에 대한 도전과 위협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순국이 곧 순교다라는 논리 속에서 일본 신앙인을, 신앙인들은 천황제 국가에 대해서 복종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메이지 가쿠인의 교수진은 이러한 일본 제국에 협력하면서 넓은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선언문에는 하세가와 신이라는 양심적인 학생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그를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본의 천황제를 비판하고 고뇌한 청년 신앙인이었습니다. 이 선언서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이지 가쿠인은 교계 지도자들이 선택했던 넓은 길이 아니라 하세가와 신이 택한 좁은 길을 쫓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한국과 중국의 사죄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광복 칠십팔 주년을 맞는 즈음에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현실과 타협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신앙 양심에 반대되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아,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언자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흠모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편에 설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좁은 길을 걸어가라 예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힘을 모으고 함께 성찰한다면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선하게 나아갈 것으로 믿습니다. 지난 한국교회 과오를 주님 앞에서 성찰하고 회개하고 오늘과 내일의 신앙인들에게 모범이 되는 우리 낙산교회 교우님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반도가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칠십팔 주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일제강점기 한국교회가 하나님과 민족 앞에 범한 죄를 애통하는 심정으로 회개합니다. 교회를 지킨다, 학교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고대 유다 백성들처럼 일제 신사 앞에 절을 했습니다. 전시에는 교회 귀한 헌금으로 전투기를 헌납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오랫동안 잘못을 뉘우치지도 못하고 육십 년이 지나서야 죄책을 고백했습니다. 주님, 한국교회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게 하옵소서. 당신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의지하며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창조하시는 당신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